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 치료에 있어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블리나투모맙이라는 약이 새롭게 다른 보험 기준에 의해서 치료 방법에 적용될 수 있는 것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블리나투모맙이라는 것은 제가 그 전 시즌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에서 대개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이 가지고 있는 백혈병 세포 표면에 표면 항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CD라고 보통 얘기를 붙이는데 CD19번이라는 그런 항원을 표적으로 해서 항체를 만들고, 또 반대편에는 CD3라는 항원을 만들어서 서로 두 개를 결합시킨 그런 융합 항체를 얘기하는 건데요. 흔히 저희가 상품명으로는 블린 42 땡 이렇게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이 약의 특징은 CD19와 CD3에 대한 항체를 두 개를 결합시켜서 CD19 쪽은 림프구성 백혈병의 세포에 달라붙게 하고, CD3은 우리 몸에 있는 T림프구를 달라붙어서 이 T림프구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T림프구로 하여금 이쪽에 결합되어 있는 세포를 면역 기전에 의해서 파괴하라, 죽여라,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런 세포가 됩니다. 그래서 흔히 이런 종류의 약을 바이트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약제는 결국 림프모구성 백혈병 등과 같은 혈액암 치료에 있어서의 암세포에 대해서 직접 달라붙어서 면역 기전을 활성시켜서 치료하는 표적 치료제이자 동시에 면역 항암제로서 작용을 하는 그런 약제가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 약을 어떤 경우에만 사용을 할 수 있었냐면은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의 어떠한 치료든지 표준 치료를 하고 난 이후에, 물론 이 표준 치료를 하고 난 이후에 이 표준치료라는 것이 그냥 일반 항암 치료에도 상관없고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이어도 상관이 없는데, 이 이후에 재발한 경우에 있어서만 보험급여를 인정을 했었어요. 그래서 총 2번까지 사용할 수 있었고, 2번까지 치료를 해서 만약에 환자가 다시 관해 상태가 돌아오게 되면은 이것으로 이 치료의 임무가 끝난다. 이렇게 해서 보통 재발 이후에 사용하는 그러한 약제로 많이 우리가 보험 치료를 받았습니다. 처음에 약이 등장했을 때는 필라델피아 음성에만 보험이 됐다가 나중에는 필라델피아 양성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에서도 보험급여를 인정을 받아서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BLAST 임상연구라는 것을 통해서 이 약이 조금 더 넓게 사용되도록 그렇게 확대가 되었는데요. 이 임상연구라는 것은 우리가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으로 치료를 받고 1차 관해 상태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즉 재발이 아닌 병이 잘 조절되고 있는 관해라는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이 블리나투모맙을 투여를 해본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목적이 뭘까요? 만약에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이 관해가 온 이후에 이 약을 추가로 투여를 했을 때 우리가 약을 투여함으로써 재발이 조금 더 줄어든다든지 재발이 늦게 온다든지 그를 통해서 완치율이 높아진다면은 약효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입증하는 그런 연구가 되겠죠. 실제로 이 연구에 참여했던 113명의 환자들 중에서 처음에 미세잔존 질환이라는 것이 있었던 환자들 중에 이것이 0으로 된 사람이 78% 가까이 됐어요. 즉 4분의 3 정도가 미세잔존 질환이라는 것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미세잔존 질환이라는 것이 없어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봤더니 이 사람들이 미세잔존 질환이 없어진 경우가 없어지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재발까지의 평균적인 기간이 23개월 대 5.7개월로 미세잔존 질환이 없어지지 않은 환자들이 대략 6개월 정도 있다가 재발하는 데 비해서 23개월, 즉 2년까지 그 재발이 늦춰질 수 있었다.
이를 통해서 환자들의 평균적인 생존 기간이 미세잔존질환이라는 것이 없어지지 않은 환자들은 12개월이었는데 없어진 환자들은 38개월, 즉 없어지지 않은 경우가 1년 정도밖에 생존을 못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3년 정도 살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숫자를 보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은 그러면 대부분 다 환자들이 2개월 있으면 2년 있으면 재발하고 3년 있으면 죽는다는 얘기냐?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재발하는 사람도 있고 또 사는 사람도 있고 죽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을 평균했을 때 이렇다는 얘기지, 사실은 상당수의 환자들이 재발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 또 생존한 상태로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미세잔존질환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이길래 이러한 차이를 불러일으켰는가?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통해서 보험급여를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 BLAST 임상연구라는 것을 통해서 실제로 2022년부터는 이 블리나투모맙이라는 약을 필라델피아 양성이 됐던 음성이 됐던 이식을 했던 하지 않았던 간에 이 환자들이 1차 또는 2차 관해 상태에서 만약 미세잔존질환을 측정을 해서 그것이 0.1% 이상인 경우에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보험급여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미세잔존질환이라는 게 뭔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제가 앞서 다른 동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가 백혈병이 됐던 림프종이 됐던 다발골수종이 됐던 모든 혈액암이라는 것은 그 혈액암세포가 내 혈액 안에 또는 골수 안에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그것을 숫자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내 몸에 있는 암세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마치 저울을 통해서 재보듯이 이렇게 무게를 잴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이 미세 잔존 질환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필라델피아 양성의 경우에는 이제 PCR이라는 분자유전학적 기법을 사용하고요. 음성인 경우는 PCR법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른 방법들, 예를 들면은 세포 자체의 양을 센다든지 또는 그 세포에서 가지고 있는 특수한 분자량을 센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이 남아있는 양을 저희가 퍼센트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그 퍼센트가 1차 혈액 관해가 왔을 때 또는 2차 혈액 관해가 왔을 때 0.1% 이상이면은 아, 이거는 미세 잔존 질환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즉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관해 상태이라고는 하지만 아직도 백혈병 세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블리나투모맙을 써서 그 미세 잔존이라는 것을 줄여서 0이 될 수만 있으면, 0이 될 확률은 약 4분의 3, 75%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재발률과 또 생존기간이 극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를 제시를 해준 것이죠. 그래서 그런 연구 결과에 따라서 현재 보험급여에서는 이렇게 미세잔존 질환이 0.1% 이상의 환자들에 대해서 한 번 투여하는 것을 보험급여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블리나투모맙이라는 것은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에서 림프모구 백혈병 세포가 가지고 있는 CD19라는 것을 결합하고 또 우리 몸 T림프구의 CD3이라는 것과 결합하게 만든 그런 특수한 항체인데, 이런 재조합 항체를 통해서 면역 반응을 통해서 림프모구 백혈병 세포를 죽이는 그런 치료가 되겠고, 기존에는 이렇게 표준 치료 이후에 재발한 경우에 대해서 두 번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 치료였는데, 이와 같이 BLAST 연구라는 것을 통해서 미세 잔존 질환이 0으로 된 경우에 한해 재발률과 생존기간을 늘렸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우리가 얻은 이후로부터는 이와 같이 미세 잔존 질환이 1차 또는 2차 관해 상태에서 0.1% 이상이 되는 환자들에게 투여를 했을 때 재발률도 줄이고 재발까지의 기간도 줄이고 생존율도 높이고 생존 기간도 늘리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2022년부터는 보험으로 한 번 투여를 할 수 있게 인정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예, 오늘도 혈액질환을 위해서 치료받으시는 우리 환우분들과 그리고 그 질환의 치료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저희 의료진들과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